여러분 반갑습니다. 전라북도지사 김관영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후배 정치인 채이배 전 국회의원님의 출판 기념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제가 추천사에도 썼습니다만 채 의원님을 떠올리면 따뜻한 심장이라는 단어가 생각이 납니다. 어린 시절에 심장 수술을 받는 큰 어려움을 잘 극복하기도 했고 또 회계사가 겪어야 하는 냉정한 숫자의 세계 속에서도 채 의원의 관심과 시선이 늘 사회적 약자를 떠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번 책에도 회계사로서 또 경제개혁가로서 공정경제를 위해 달려온 지난 25년의 노력이 생생하게 담겨 있습니다. 오늘 출판 기념회가 공정경제를 향한 우리의 생각과 시선을 더욱 넓히고 깊게 만드는 계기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다시 한번 오늘 출판 기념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